모통물님이 들어갈 때 같이 들어가 주세요.
상대 디바 있는데? 디바 반.
아, 이거,
디바가 나왔다고? 메르시 반. 불사 깨줘. 불사 한 대야.
힐 좀.
불사 깠어. 불사 깼어.
힐 좀, 힐 좀.
둠피 반.
들어갈래?
트래커. 둠피 컷.
거점 홀딩하자.
야야야, 불사기 쟤. 바티스트 개피였는데. 뭐야. 야야, 저거 좀 깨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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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줘. 오이씨, 내가 뒤질 뻔했네.
나이스. 살짝 빼보자.
야, 맥크리 컷.
나이스 맥크리.
윈스턴 반인데? 윈스턴 컷.
나이스 맥크리. 다 왔어요.
와씨, 야, 두 명짤. 좀만 뻐겨줘. 어, 못 뻐기나? 두 명 컷.
할만해, 할만해.
맥크리도 올 때가 됐는데? 맥크리 개피. 2층에 맥크리 개피. 맥크리 컷. 안 되는 거? 메르시 개피.
맥크리 케어 좀.
야, 뒤에.
가자, 가자.
윈, 나 힐 한 번만.
힐 좀, 힐 좀. 힐 좀.
윈스턴 반. 윈스턴 개피야. 포탑 부시는 중. 포탑 반이야. 포탑 부셨어. 야야, 맥크리 개피야, 윈스턴아. 딱 한 대피인데?
나이스.
2층에 맥크리 있었어. 나이스.
오케이, 못 봤어. Sorry.
오케이, 오케이. 윈스턴 개피. 윈스턴 필. 위도우 개피. 위도우 오른쪽 방. 위도우 필.
Heal 좀, 힐 좀.
위도우 전면.
너무 아파, 힐 좀. 힐 줘야, 힐을 왜 안 주지?
우리 거점에 있었어. 와, 개 아프겠다.
아, 리퍼.
아, 위도우만 자꾸 자꾸 싶었는데.
자.
아, 위도우, 씨, 위도우 저거 어떻게 잡냐? 리퍼 반. 아, 저기 위도우 자리 계속 옮기네. 아, 내가 위도우를 골라야겠다. 위도우를 보기가 힘들네, 나오지. 이거. 아, 나 위도우 존나 못하는데.
야, 케어 좋다.
나 이거 위도우 해도 되니?
오케이, 오케이. 아니, 잘하는 거예요, 잘하는 거예요. 꼭 위도 안 해도 돼. 주머니 호거랑 싸우면 힘들 수도 있어. 어, 나이스. <laughs> 에이, 잡자, 우리가. 나이스 위도. 우리 디바 케어 좀. 디바 케어해줘. 나이스 금지. 위도, 위도, 위도 여기 있다.
위도우 컷. 야, 세 명 잘라놨어.
오케이. 빨리, 빨리 갈게요. 어, 잘하는데? 위도 너무 잘하는데? 못하는 거 같아?
나 진짜 개 못하는데, 위도우. 뭐지?
나이스.
<laughs> 뭐지? 필인가? <laughs> GG.
나이스.